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제가 이번 주에 들었던 단어 중에 참 인상 깊은 단어가 제 마음에 콕 박힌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이라는 단어입니다. 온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입니다. 온라인. 여러분 혹시 무슨 뜻일지 감이 오시나요? 비록 코로나 백신과 관련하여 좋은 소식들이 세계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지만 내년에도 여전히 코로나의 위협과 또 영향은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7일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와 화상회의를 하면서 내년 1월 중순이 정말 암울한 시간이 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일반인들이 백신을 접종받게 되는 시기나 또 집단 면역으로 사회적 안정이 찾아올 그 시기를 고려하면 내년에도 우리는 여전히 코로나의 직접적인 혹은 간접적인 영향 속에서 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에 일부 한국 교회들 중에는 내년도 사역을 온라인으로 하겠다라고 결정한 곳들이 있습니다. 즉 오프라인과 온라인 두 개를 모두 다 합쳐서 온라인, ALL, 라인, 그 온라인으로 사역을 하겠다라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온라인, 그 단어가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비대면 시대 새로운 교회를 상상하다라는 책에서도 여러 저자들이 주장하는 내용 중에 하나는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이전과 같은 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는 없다. 새로운 형태의 교회가 되어야 한다. 다시 말하면 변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럼 어떻게 변화해야 할까요? 지난주에 우리가 설교를 통해 나누었던 것처럼 변화의 중심에는 성령님, 만물을 새롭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힘을 주시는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는 변화해야 한다라고 나누었었지요. 성령님이 우리 삶에, 우리의 앞으로의 일상에 변화의 중심이자 원리라면 세부적인 실천의 방식들 중에 하나가 바로 온라인 사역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사역을 어떻게 함께 진행하느냐, 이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동역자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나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새로운 변화에는 무엇을 지키며 무엇을 바꿀 것인가에 대한 분별도 참 중요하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3장은 그러한 변화와 분별에 대한 분명한 통찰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3장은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사도행전 2장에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에 모여 예수님의 약속, 곧 성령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 날에 성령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임하셨습니다. 바람 소리가 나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나타났다고 하여 우리는 성령님을 불이나 바람으로 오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바람도 아니고 불도 아닌 영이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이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임하신 사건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지요. 기독교 역사에서, 아니 인간의 역사에서 이전까지 없었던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이때 일어났습니다. 물론 구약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영이 믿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장면이 종종 등장하긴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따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보여주신 성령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의 삶에도 변화가 일어났지요. 사도행전 2장에는 그 변화의 모습이 정말 이렇게 멀리서 바라보는 것처럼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제자들은 성령에 충만하여 거리로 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증거했죠. 곧 증인의 삶을 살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한 증인들의 담대한 고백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돌이켜 세례를 받고 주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에만 3,000명이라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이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도행전 2장 후반부를 보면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적과 표사가 나타나는 가운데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의 삶을 나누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즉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가 시작되었으는 그런 장면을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3장은 이와 같은 놀라운 변화 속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을 주목하며 자세히 소개를 합니다. 바로 사도들을 통해 나타난 기적과 그 기적이 또 어떻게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이어지는지를 마치 스냅샷처럼 정말 그 작은 장면을 딱 집중해서 보여주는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3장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유대인들에게 9시, 아홉 번째 시간은 우리로 말하면 오후 3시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하루의 첫 번째 시간이 아침 6시이기 때문에 이제 아홉 번째 시간, 바로 오후 3시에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아침 9시, 낮 12시, 오후 3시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바로 그 전통을 따라 성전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묵상하다가 갑자기 궁금증이 질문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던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서 구약의 율법을 따라 제사, 예를 들어 번제나 속죄제, 화목제 같은 제사도 드렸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통을 따라 성전에 갔던 베드로와 요한은 율법에 따라 제사도 드렸을까요? 오늘날의 우리는 더 이상 번제, 속죄제, 화목제와 같은 동식물을 이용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10장 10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라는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이전의 구약의 제사를 더 이상 드릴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미 너무나도 확실해서 사실 고민조차 필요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왜 우리 교회는 번제를 안 드리지? 이런 생각을 아무도 안 하니까요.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문제가 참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율법을 따라 부정한 동물을 먹어도 되느냐 아니면 먹지 않아야 되느냐라는 질문. 하나님께서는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기 전에 이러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지요. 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약을 맺었다라는 그 상징, 그 징표, 바로 할례를 받을 것이냐 말 것이냐, 또 안식일을 지킬 것이냐 말 것이냐 라는 그런 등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율법과 전통을 지켜야 할지 혹은 지킬 필요가 없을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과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많은 편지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전까지는 당연하게 지켜왔던 기준, 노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일종의 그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혁명과 같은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난 거죠. New normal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이렇게 급격한 변화가 일어날 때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익숙했던 것 중에서 무엇을 지키고 또 무엇을 바꿀 것인가 잘 분별하는 것입니다. 만약 변하지 못한다면 우리 생물학적 용어로 도태가 일어나겠지요. 신앙적 관점 혹은 바울의 관점에서 보면 변하지 못한다면 복음의 본질을 왜곡하는 일들, 즉 super apostle 혹은 거짓 사도들이라고 불리는 자들처럼 복음을 왜곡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무엇을 바꾸고 무엇을 유지할 것인가 정말 지혜로운 분별이 필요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구약의 율법에 따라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성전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기도 시간에 성전에 갔었다는 것은 이들이 전통을 따라 기도를 하러 성전에 갔었던 것을 우리를 짐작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회당 전통을 따라, 회당 예배의 전통을 따라 회당에서 성경을 읽으시고 사람들을 가르치셨었지요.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가는 노멀과 new normal의 사이, 영어로는 in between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기에 또 앞으로 new normal의 시대를 살아가야 하기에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바꿔야 할지에 대한 지혜로운 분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령님께 구하시는 가운데 지켜야 할 것과 바꿔야 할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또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변화를 받아 변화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갈 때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이가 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개역개정으로 2절과 3절을 보시면 이 사람은 구걸하기 위해 성전 문 앞에 있었고 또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했습니다. 이 구걸로 번역된 단어는 원래 자비를 뜻하는 엘리에마스네라는 단어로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이게 구걸일로 번역이 되는 게 아니라 구제라는 단어로 번역이 되는 단어입니다. 즉 물질적인 도움을 요청한 것이지요. 제가 지난 화요일 밤에 이 본문으로 이제 그 라이브 러닝을 진행을 하면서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요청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어떤 한 분께서 걷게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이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이미 성경 읽기를 통해서 이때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이제 채팅으로 그렇게 답변을 주신 것이죠. 걷게 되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이야기를 처음 읽는 것처럼 읽어야 할 때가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 했던 이야기를 떠올리며 아, 그 본문 내가 알아. 어떤 일이 일어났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인식과 배경 지식을 다 내려놓고 본문 자체에 주목하여 성경을 읽을 때 비로소 발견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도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의식적으로 넘어가기 쉽지만 사실 이 사람이 구한 것은 걷는 것도 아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자기에게 필요한 것, 지금 자기가 얻을 수 있는 상식적인 수준에서의 최선의 것, 바로 돈을 원했던 것이지요. 이 사람은 날 때부터 걷지 못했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기를 성전 문 앞에 데려다 주면 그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자비를 구하며 돈을 구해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기도 시간에 맞춰서 성전으로 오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경건하고 신실한 사람들이야. 내가 도움을 할 때 뭔가를 주겠지 라고 구걸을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이 구한 것을 주지 않았습니다. 6절을 보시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며 그를 잡아서 일으켰습니다. 당신이 구하는 것은 돈이지만 나에겐 돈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돈보다 더 좋은 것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라면서 그 사람을 일으킨 것이죠.
이어지는 구절을 보면 이 사람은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서 뛰어서 서서 걸으며 성전으로 들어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이지요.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상한 모순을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구한 것을 얻지 못했습니다. 돈을 받지 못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이 구하지 않은 것, 아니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것, 왜냐하면 날 때부터 걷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걷게 될 것이라는 것은 꿈에서도 상상조차 못했지만 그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구한 것은 얻지 못했지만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본질적인 삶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어떨까요? 우리는 많은 것을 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정말 그것들이 우리 삶에 필요한 것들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 병이 낫게 해주세요. 주님, 제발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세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시는 분들이라면 그 간절함 정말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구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식이 오늘 본문과 같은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A를 구합니다. 주님, A만 있으면 돼요. A를 주세요. A를 해결해 주세요. 그런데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실 A가 아니라 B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든 것을 아시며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자기 아들조차, 그리스도조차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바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 가운데 우리가 감히 상상하지 못했던 최고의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노멀과 new normal의 사이, in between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변해야 할 것과 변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별하는 지혜가 바로 여기에도 필요합니다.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것이 변화하는 것이든 아니면 잃어버렸던 것을 회복시키는 것이든 정말 필요한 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구하시는 가운데 얻으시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12절을 보시면 날 때부터 걷지 못하게 됐던 사람이 걷게 되자, 뛰게 되자 사람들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모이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기적이 일어났으니까요. 기적을 행한 베드로의 입장에서도 이 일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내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 주겠다. 이것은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아멘. 주님께서는 이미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이루시겠다고, 너희는 얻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일으켜 세울 때 주님의 제자인 베드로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너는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했죠. 저는 비록 베드로가 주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긴 했지만 베드로가 이 사람이 일어나서 막 걷고 뛰는 모습을 보며 정말 놀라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떠나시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기록된 기적이거든요. 물론 사도행전 2장 43절을 보면 사도들이 기사와 표적을 많이 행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기사와 그 많은 기사와 표적 중에서 처음으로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기록된 그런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혹시 우쭐한 마음은 없었을까요? 우와, 이런 기적이 나에게도 일어나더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도 않았을까요? 그러나 12절과 이어지는 구절들을 보시면 베드로의 관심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 일을 통해 영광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베드로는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고 또 그의 말과 행동으로 증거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앞으로 노멀과 new normal의 시간에서 또 그 사이의 시간에서 추구해야 하는 변화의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굳게 믿습니다. 우리가 왜 변화해야 합니까? 도태하지 않고 생존하기 위해서요? 아니요. 그거는 부수적인 결과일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그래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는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 변화의 가장 큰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변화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땅을 잠깐 동안 살다가 죽어서 천국에 가기 위하여 세상 가운데로 보냄을 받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의 삶의 목적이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라면 이 땅에서의 삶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과 모든 행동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없어서는 안 되는 소금과 빛과 같은 존재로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이 코로나로 인하여 또 여러 가지 삶의 문제로 인하여 불안하고 불확실하고 위태로운 그런 어려운 시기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구하며 이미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간절히 의뢰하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시는을 따르는 삶을 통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 드리실 때 하나님, 오늘 우리가 변해야 하는 이유, 바로 성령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변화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